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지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, 저는 방금 아까 무대 끝나고 이렇게 인사할 시간 없는 줄 알고 조금 실망했는데, 이렇게 <laughs> 인사할 시간까지 있고 너무 행복하네요. 여러분 이거 하고 이제 가시나요? 저희 팬분들 또 구경하고 가시는 거죠? 오늘 행복하게 <laughs> 잘 즐기시고 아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네.
안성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 저희 셋 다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되게 셋이 연락하면서 설레가지고 여러분들 뵐 생각에 예, 한껏 기대를 하고 왔는데 이렇게 오늘 하루도 선물로 만들어주셔서 성훈이 만극합니다. 예, 우리 또 훈이애니 팬분들, 또 혜성이, 지현이 팬분들, 우리 셋이 진짜 형제처럼 잘 지내고 셋이 많이 예뻐해 주세요.
그러니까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, 신혜성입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근데 가야 돼요.
저희도 가기 빠빠이.